가축 전시장에 간 부부, 유머는 유머일 뿐입니다. 어느 부부가 가축 전시장에 갔다. 첫 황소의 안내문에는 지난해 교미 오십 번이라고 쓰여 있었다. 아내는 남편을 보고 일 년에 오십 번을 했대요. 당신도 배워요. 라고 했다. 다음 황소는 지난해 육십오 회 교미로 적혀 있었다. 아내는 다시 남편에게 한 달에 다섯 번도 더 되네요. 당신도 배워야 해요. 라고 했다. 마지막 황소에는 지난해 삼백육십오 번 교미라고 적혀 있었다. 여자는 입이 딱 벌어지며 어머, 하루 한 번이네요. 당신은 정말 배워야 해요. 라며 남편에게 또 다시 말을 하는 것이었다. 그러자 아내의 말만 듣고 있던 남편이 은근히 화를 내며 아내에게 말하였다. 어디? 그 황소 삼백육십오 일을 똑같은 암소랑 하는지 가서 물어봐봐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